당신이라면 발자국 소리로도 알 수 있으니까. 아니요. 당신이 나를 야라고 부르는 게 좋아요. 당신을 불안하게 만들고 싶지 않을 뿐이야. <laughs> 정말 맛있죠? 네. 네, 안녕하세요. 썸머코드에서 남지후 역을 맡은 성우 신범식이라고 합니다. 네, 잘 부탁드립니다. 네, 어, 제가 맡은 남지후라는 캐릭터는요. 음, 우선 직업이 카페 사장님이에요. 네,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술집 사장님 아닙니다. <laughs> 카페 사장님, 아니 농담이고요. 죄송합니다. 카페 사장님이고요. 어, 직업은 카페 사장이지만 무언가 이렇게 베일에 쌓여있는, 알다가도 알 수 없는 뭔가 그런 약간 시크릿을 갖고 있는 되게 멋있고 위험하고 그리고 섹시한 캐릭터라고 표현할 수 있겠네요. 이 남지후가 평소에는 되게 여유롭고 능글맞고 막 그래가지고 그런 부분을 어떻게 하면 더 잘 살릴 수 있을까, 그러면서 또 이 주인공을 향한 뭔가 애정이 드러날 때는 또 확 드러나야 되니까 그런 부분을 중점적으로 잘 살리려고 노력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이경태 성우가 맡았던 정하민이란 캐릭터를 조금 탐나더라고요. 뭐라고 해야지? 동생 같은 매력? 이경태 성우가 항상 약간 좀 여리여리하고 뭔가 이렇게 약간 모성애를 자극하는 그런 캐릭터를 맡은, 많이 맡는데 저도 한번 그렇게 모성애를 자극하는 역할을 한번 맡아보고 싶어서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네. 아, 이거는 근데 제가 맡은 캐릭터라서가 아니라요. 남지후 같은 삶 한번 살아보고 싶긴 해요. 매력 있잖아요. 멋있어요. 마치 뭔가 공공칠 같은 <laughs> 그런 <laughs> 약간 그런 위험한, 저는 겁쟁이라서 <laughs> 그렇게 뭔가 이렇게 위험한 상황 속에서 저돌적으로 뭔가 이렇게 하고 해결하고 또 그 안에서 또 이렇게 로맨스가 또 이렇게 펼쳐지고, 네, 굉장히 멋있는 것 같아요. 한번 그렇게 살아보고 싶네요. 네. 남지후에게 기대되는 점은 남지후의 어떤 위험한 로맨스가 좀 기대됩니다. <laughs> 어떻게 펼쳐나갈지 그런 부분이 기대되네요. 네. 막 잘은 솔직히 기억이 안 나지만 그래도 딱 하나, 올여름은 엄청 폭염이 심하다고 했었는데 다행히 이제 장마가 길어서 그랬는지 그거는 잘 못 느꼈고, 또 하나 굉장히 답답한 여름이었잖아요, 올해가. 마스크를 잔뜩 끼고 저 지금도 들고 있는데, 네, 딱 삼 년 전 여름 하니까 그냥 이렇게 더워도 뭔가 이렇게 답답함 없이 잘 편안하게 지냈던 것 같은데, 올해는 조금 그런 부분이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. 얼른 빨리 모든 상황이 잘 해결이 돼서 내년 여름에는 모두 다 좀 시원한 <laughs> 여름을 맞이하게 됐으면 좋겠네요. 썸머코드를 기다리고 기대하시는 많은 팬분들이 많이 계신 줄로 알고 있는데 어, 정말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열심히 참여하고 있으니까 어, 끝까지 많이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 많이 아껴주시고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